지금부터 보안 프로그램이 없는 컴퓨터, 불법 파일을 다운로드한 컴퓨터 등등 모든 컴퓨터를 일제히 공격한다. 출격! 출격! 컴퓨터를 공격해서 프로그램 실행이 안 되게 할 거야.
컴퓨터 안에 파일과 폴더를 없앨 거야.
<laughs> 우리는 바이러스.
컴퓨터 바이러스야, 퍼져라, 퍼져라!
컴퓨터가 안 켜진다고? 코드 잘 꽂았어? 그래, 확인해봐.
미르야, 컴퓨터가 갑자기 느려지더니 저절로 꺼져버렸어. 고장난 걸까? 유유, 도와줘.
오늘 내 휴대폰 불나네. 여보세요? 다솜이구나. 뭐라고? 컴퓨터가 또?
컴퓨터의 속도가 갑자기 느려지고 켜지지 않거나 사용 중에 갑자기 꺼진다는 증상이야.
또 컴퓨터 프로그램이 실행이 안 된다는 애도 있었고, 저장돼 있던 파일이 없어졌다는 경우도 있고, 메모리가 부족하다고 경고창이 뜬다는 경우도 있었어.
왠지 냄새가 나는데. 두 탐정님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나는
컴퓨터 바이러스야.
<laughs> 그래, 나도 컴퓨터 바이러스 때문에 컴퓨터에 이상 증상이 생긴 것 같아.
정말 그런지 직접 찾아볼까요?
좋아, 출발!
컴퓨터 바이러스로 인해 컴퓨터가 오작동한다고 추측한 탐정 3인방. 정말로 바이러스 때문에 컴퓨터가 이상해진 걸까요?
어때? 바이러스가 맞는 것 같아?
네, 바이러스가 확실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만나본 아이들 대부분 보안 프로그램을 잘 사용하지 않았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게다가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는 불법 파일도 한 번쯤 다운받은 경험이 있대요. 그것 때문에 바이러스가 옮겨왔을지도 몰라요.
그래, 나도 마찬가지야. 필요한 파일을 아무 사이트에서 다운받았다는 아이도 있고, 전자우편으로 받은 파일을 바이러스 검사도 않고 다운받았다는 아이도 있었어. 이렇게 컴퓨터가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보안 프로그램으로 치료하면 되는데 어떻게 했어?
벌써 보안 프로그램 깔아주고 치료해주고 왔죠.
저도요. 그런데 혹시 안 되면 전문가한테 알려야 한다고 이야기도 해주고 왔어요.
<laughs> 그래, 잘했어. 보안 프로그램을 설치하면 바이러스를 치료할 뿐만 아니라 예방도 할 수 있다고. 또 내 컴퓨터에 침입해서 개인정보를 빼내거나 해킹하는 것도 차단하고.
불법 스팸 메일 차단에 악성 프로그램으로부터 컴퓨터를 보호해주죠.
그리고 키보드에 입력되는 아이디와 비밀번호 등이 노출되지 않도록 보호해주죠.
어린이 여러분, 컴퓨터 보안 프로그램은 우리의 컴퓨터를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해주고 우리의 정보까지 보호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컴퓨터를 사용할 때마다 보안 프로그램으로 컴퓨터의 상태를 검사해주면 바이러스 감염 예방에 더없이 좋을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보호나라 www.boho.or.kr에 들어가면 각종 바이러스에 관련한 정보가 많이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활용해주세요.